네, 접니다. 저도 아침에 벌써 그 이십 건을 배달을 하고 집에 가서 배터리 교체하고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문자가 있더라고요. 오늘 다섯 시부터 그 세 시간 동안 열 건을 달성하면 그 오천 원 프로모션 하고 팀 지사에서 뭐 특정 건수를 채우면은 천 원씩 추가 보상을 해주겠다 이렇게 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섯 시가 됐고, 어, 한번 운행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네. 또 요런 게 또 저희들이 또 보너스 받듯이 중요한 것 보니까 이런 단체 프로모션 같은 건 절대 놓치지 않을 예정이고요. 비가 오면 저는 어차피 휴무니까 이렇게 해서 좀 한 달려볼 거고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지금 제가 라이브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채널을 컨셉을 바꾸고 나다 보니 라이더 분들이 자꾸 오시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하루에 몇 건씩 하시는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참고로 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사십 건 정도까지만 채우고, 어, 내일부터가 이제 주말이니까 내일은 사십팔 건에서 오십이 건 정도 해보려고요. 음. 역시 배달의 민족입니다. 프로모션을 주고 미션을 주놓고 지금 오 분 동안 콜이 없습니다. 역시 이게 배민이죠. 진짜 배민이 미쳐버린 것 같습니다. 팔 분째인데 콜이 안 주네요. 이 시간에는 그냥 미션을 안 해도 콜이 나오는 시간인데 팔 분째 콜을 안 주고 있습니다. 그럼 그 미션을 왜 하는 거야? 망할 배민. 콜 안 주면 쿠팡으로 넘어간다. 쿠팡으로. 콜 안 주면 쿠팡으로 넘어간다. 분명히 얘기했다. 콜 안 주면 쿠팡으로 넘어간다. 아, 진짜 장난 아니라 미션을 줘놓고 십오 분째 콜이 없습니다. 이게 말이 안 되는데. 십오 분 동안 콜을 안 준 거는 지금 이 일을 시작하고 처음인 것 같은데. 배민아, 고마웠다. 이제 너를 떠나보내야 될 것 같다. 지사 사장님, 오늘 퇴사하겠습니다. 저 이제 쿠팡으로 갈아타겠습니다.